무인 기계로 주문하고 온라인으로 쇼핑하고 코로나십구 이후에 더 가까워진 일상이 됐죠. 하지만 누군가에게는 또 다른 장벽입니다. 오늘 한 어르신이 무인 판매기로 처음 영화를 예매해봤는데 저희 취재진의 도움을 받으면서도 십 분이 넘게 걸렸습니다. 이희령 기자입니다.
티켓 예매 버튼을 클릭해 줍니다. 원하는 영화를 선택해 주세요. 티켓 매수를 선택해 주시고 확인 버튼을 눌러주세요. 원하는 좌석을 선택해 줍니다. 선택 후 다음을 눌러주세요. 마지막으로 원하시는 결제 방법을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. 먼저 포장해 갈지 매장에서 먹을지를 선택해 주세요. 위쪽에서 메뉴의 종류를 골라주세요. 메뉴들 중 먹고 싶은 메뉴를 담아줍니다. 수량과 구체적인 옵션을 골라줍니다. 결제 확인 버튼을 누르고 우측에 카드를 삽입하면 끝입니다. 영수증을 꼭 챙겨주세요. 네이버에 접속해줍니다. 큐알코드 체크인을 위해 회원가입을 진행할게요. 로그인 버튼을 누르시면 회원가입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. 이용약관을 잘 읽어보시고 동의를 눌러주세요. 필수 기재사항을 확인 후 기재해주세요. 멋지고 개성있는 아이디를 입력해주세요.
마지막으로 가입하기 버튼을 눌러주세요. 네이버 메인 화면으로 돌아와서 큐알코드 체크인을 눌러줍니다. 여기서 주의할 점이 있어요. 한번 흔들어 큐알 체크인 하기를 꼭 선택해주세요. 전화번호를 입력해 인증까지 맞춰주시면 끝입니다.